중얼거리는 목소리에도 회의감에 발소리가 멈췄다. 그렇지만 이쪽을 돌아볼 기색은 없다. 나도 그 계기를 잃고 있었다. 어, 어. 난 애매하게 끄덕이며 다른 것을 생각하고 있었다. 리나와 전화에서 주고받았던 이야기에 대해서였다. 상대의 형편도 생각하지 않고 갑자기 만나자라니 평소에 리나 같았으면 생각할 수도 없었다. 이런 건 뭔가 없을 리 없다. 불안의 원인은 아마도 음악제를 계기로 하게 된 뭔가겠지. 그렇지만 리나는 그 트임을 공원에 도착하기 전에 고쳐버렸다. 나한테 괜히 폐를 끼치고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떠올랐나 보다. 폐를 끼친다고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지만 리나가 그렇게 말할 때 난 오히려 의지를 받고 있다는 생각에 기뻤다. 무력한 나조차도 고민을 들어주는 건 가능하고 그것이 리나에게 있어서 넘어지기 전에 지팡이가 될지도 모른다. 약한 소리를 도중에 들키지 말고 좀 더 가볍게 부탁했으면 좋겠다. 그런 경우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리나를 응원하는 것뿐. 그것을 리나에게 전해주는 것이다. 만일 추태해진다 해도. 유키가 보내준 메시지인데 말이야.
전해줬으면 해. 내가 리나에 대한 걸 정말 걱정했었다고. 어릴 적엔 딱히 설명 같은 게 필요 없었다. 그 한마디로 뭐든 전해줬었는데. 어른이 되면 될수록 괜히 변명만 늘어난다. 어, 나는 더듬거리듯 말을 뽑아냈다. 사실 말이야, 음악제 같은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말하려고 했어. TV라도 잡지라도 최우수상의 필두 후보는 리나라고 말하고 있어. 결과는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모두들 실력으로 리나가 1등이라는 걸 인정하고 있거든. 누가 뭐라 해도 리나는 리나니까. 격려라고 하기엔 서툴렀다. 그렇지만 리나는 아직 나의 말을 기다리고 있는 듯했다. 하지만 역시 다르구나. 나 리나가 1등상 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않으면 뭐가 분해. 그도 그럴 것이 리나가 1등이잖아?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laughs> 나 무슨 말 하고 싶은지. 무엇 하나 다 망쳐버렸다. 어, 미안. 내 맘대로 말해서 폐를 끼친 것 같네. 그러면 음악제 힘내.
힘내고 있는 사람이 말할 건 아니잖아. 급격하게 달아오르는 수치심이 등을 누른다. 리나를 돌아볼 용기도 없었고 난 이곳에서 도망치듯 걸어나갔다. 뒤에서 모래를 씹는 구두창의 목소리가 났다. 미안. 정말 미안. 나 어디서 이런 말을. 리나의 지지는 들렸다. 그렇지만 다리는 멈추지 않았다. 뛰는 소리가 배후를 쫓고 있다. 뒤를 돌아볼 여유도 없었다. 등줄기에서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렸다. 얼마 안 있어 머리카락에 달콤한 향이 났다. 거리가 가깝다. 아주 가깝다. 오히려 연결돼 있었다. 이마로 눌려진 등 부분이 갑자기 뜨거워졌다. 주변엔 사람의 기척은 없었다. 우리들을 내려다보고 있는 가로등도 아직 눈을 뜨지 않았다. 이 공원의 좁은 구석에서 리나와 둘이 있다는 것이 지금 와서 생생하게 느껴졌다. 방에 전화 준 거?
말은 한숨으로 이어졌다. 마치 포기한 듯한, 안도하는 듯한 한숨. 힘들었겠구나. 이럴 때에도 평범한 말밖에 나오지 않는 내가 한심스럽다. 그렇지만 리나는 기쁜 듯이 목소리를 올렸다. 톱 아이돌이라고는 해도 때때로 기어를 잘못 끼워 넣는 일도 있겠지. 그렇지만 리나는 그것을 누구에게도 알려주고 싶지 않은가 보다. <clears throat> 괜찮아, 말해도. 저기라면 아무한테도 안 들리니까. 리나는 무언가를 말하려다만 입모양이었다. 아직도 주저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상태가 안 좋구나. 말하는 것과 동시에 등에서 희미하게 끄덕이는 감초. 이유는 있는 거야? 망설이는 시간이 동시에 답이고 그 시간의 길이가 심각성을 나타내고 있었다. <clears throat> 에이지씨 무슨 일 있어? 설마 입원했다던가? 그거 설마 에코즈 있었을 때.
내가 에코즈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을 때 AGC가 돌연 들어와서 리나를 데려간 거. 그때 내가 있어서인지 AGC는 기분이 상한 듯 보였다. 설마 그게 지금까지도 꼬리를 물고 있는 게 유키에게? 돌연 나온 그 이름에 나는 왠지 뒤통수를 맞은 것과 같았다. 아, 괴롭다. 나의 옅은 동요가 등으로 전달된 모양이다. 리난 마치 그곳에 유키가 있는 것이 상냥하며 그럼에도 엄한 듯한 한숨을 생각했다. 하지만 그걸로 리나가 방치되다니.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너무한 것 같다. 반대로 그만큼 일에 있어서는 AGC에게 신뢰를 두고 있다고 말해도 되겠지. 아, 그런 거군. 아무리 생각해봐도 AGC가 생각할 만한 것이다.
리나, 여동생의 감정을 조금도 신경 쓰지 않은 점인가. 어렵네. 무엇이 옳은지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게다가 그 중엔 리나를 상처받게 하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리나는 이렇게 될 때까지 갈 장소 없는 괴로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 아, 리나도 힘든 상황이겠지. 유키와의 대결은 좀 더 나중이라고 생각하고 있겠지. 하지만 다름 아닌 에이지씨의 손에 의해 음악제라고 하는 대무대에서 실현된다. 에이지씨에게 있어서는 리나와 유키 어느 쪽이 1위가 된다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고, 리나도 유키도 에이지씨에게 있어서 소재의 일부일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리나와 에이지씨는 남매다. 에이지씨도 좀 리나의 기분을 생각해줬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이 정도로 망쳐진다고 생각하지 않는 에기시가 리나에게 가지고 있는 신뢰의 증거일지도. 그렇지만 현실 리나는 상상을 초월하는 환상과 적의를 앞에 두고 소중한 버팀목을 잃어버리고 만다. 그래도 리나는 토아이돌 오가타 리나로서 지금까지와 같이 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성공하는 게 당연하다. 실패한다면 가수로서의 명성에 금이 간다. 그것뿐만 아니다. 잃어버린 버팀목도 더욱 리나에게서 멀어지겠지. 그럴 때 나에게는 여기 그저 서 있을 뿐 당해줄 것을 찾을 수 없었다. 리나, 내가 한심스러워. 리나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을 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 등에 가담되는 무거움이 조금 더 늘었다. 유키. 딱히 그런 건.
나에게는 아마 그 자격은 없다. 예능인으로서의 리나를 지탱한다는 것은 나에게는 불가능하다. 그래도 음악에 재능이 없어도 다른 형태로 리나를 지탱해줄 수 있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듯이. 리나가 솔직한 기분으로 나에게 다가와 내 앞에서 자신을 속일 필요가 없어지면 그 미안하다는 말도 쓸쓸하게 들린다. 등 정도는 언제나 빌려줄게. 내가 리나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등으로 느껴지는 무게만큼 리나의 기분이 가벼워진다면 그걸 싫어할 이유는 어디도 없다. 상관없어. 계속 기억해도. 아, 계속. 리나가 노래를 불러준다면야. 아줌마가 돼도 할머니가 돼도 상관없어. 최우수상이라던가 아무데에서 서는 것도 상관없어. 내가 좋아하는 건 리나의 노래니까. 톱 아이돌이라서가 아니야.
리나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떨려온다. 등 너머로 도누가 전해져 온다. 안 말했어. 말하지 않았어. 유키에겐 이런 이야기. 리나에게만. 리나. 그렇군. 리나는 외톨이구나. 지금까지 정말로 외톨이였구나. 이런 식으로 끌어안을 수 있는 등도 없이. 난 다물고 허리에 와있는 리나의 손을 잡았다. 차갑게 말라있는 바깥 공기로부터 드러난 피부를 지키듯이. 아, 어느덧 마을은 사라져 우리들은 계속 그렇게 있었다. 밤으로 바뀌어가는 추운 하늘 아래 서로 앉지도 않은 채 해질녘의 바람이 다시금 불기 시작했지만 얼어붙은 듯한 고통이 산뜻하게 바뀌었다. 계절이 변해가고 있다. 난 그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었다.
더빙 여기까지 할게요.